하면 자연스럽게 정상화 씨 입장인 거예요. 레디
아, 오늘은 우리 충무아트홀에서 세계의 큰 축제를 같이 개막하게 됩니다. 아, 첫 번째 것이 올해 사 회째 하고 있는 서울 뮤지컬 페스티벌이 개막되고요. 아, 두 번째는 우리 충무로 어, 뮤지컬 영화제가 내년 개최 예정인데 금년에 프리 페스티벌 식으로 선보이는 이 개막식이 있고요. 세 번째는 에프에이씨피라고 해서 아시아 공연예술진흥연맹이라고 있습니다. 이, 이 아시아에 있는 공연 계획자들이 일 년에 한 번씩 모여서 공연기술 발전과 기술에 대한 교류를 하는, 나누는 국제 컨퍼런스인데, 이것이 오늘 우리 충무아트에서 유치해서 오늘 같이 개막식을 하게 됩니다. 네, 서울 뮤지컬 페스티벌이 이제 사 회째 진행을 하는데요. 어, 금년에는, 어, 그 작년에는 그 폐쇄된 충무아트 홀에서만 했는데 올해는 이 디디피 이 야외 공간에서 시민들과 함께 한다는 거. 어, 두 번째는 뮤지컬 페스티벌의 그 또 중요한 것이 뮤지컬 마켓입니다. 우리 창작 뮤지컬을 해외에 팔고 또, 또 해외 뮤지컬하고 정보를 교류하는 건데, 이것에 대한 판매 부스가 종전에는 열일곱 개뿐이 없었어요. 그런데 올해는 마흔 개를 만들어서 적극적으로 우리 뮤지컬을 갖다 해외에 파는 이, 이런, 음, 프로그램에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아, 또 하나는 우리 저, 어, 관중들, 관객들한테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어, 오너, 어, 그 셰프를 홍석천 씨를 모셔가지고 좀 더 재미있는 이런 행사로 만들었습니다. 네. 아, 이 좋은 프로그램을 풍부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 구민 여러분들께서는 예, 우리 충무아트홀의 프로그램을 확인하시고, 어, 충무아트홀 대극장, 중극장, 소극장과 동대문 메가시티에서 아주 평소에 경험할 수 없는 아주, 어, 가치 있고, 어, 재미있는, 음, 공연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좋은 기회 놓치지 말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